안녕하세요. 미디어센터 국원 곽민우입니다. 요즘 흉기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만큼 삼단봉이나 그 외 호신용품들을 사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흉기 범죄에 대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칼리 아르니스라는 무술을 2년 동안 수련한 만큼 제가 칼리 아르니스를 배우며 느꼈던 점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범인의 광적인 기세에 움츠러들면 안 된다. 내가 범인과 대치를 하고 있거나 범인이 앞에서 범행을 저지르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범인의 모습에 움츠러들어서 얼어있거나 소극적으로 행동하게 되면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내가 도망을 갈 수 있는 상황이라면 최대한 빨리 도망을 가셔야 되고, 도망을 갈 수 없고 대응을 해야 할 상황이라면 정말 죽기 살기의 마음가짐으로 확실하게 상대를 가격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발이 살아있어야 한다. 발이 살아있어야 한다는 말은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계속해서 발이 멈추지 말고 움직이고 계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발이 멈춰 있으면 상대가 날 공격하기 매우 쉬워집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나이프 디펜스로 이런저런 기술들을 많이 설명해 주는데, 어떤 기술이든지 내가 계속해서 상대의 시야 범위 밖으로 빠지면서 상대가 흉기로 날 찌르기 힘들게 하고 기술을 쓸 타이밍을 잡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 넘어지면 안 된다. 무기를 든 상대 앞에서 가장 하면 안 될 행동이 넘어지는 것입니다. 넘어지는 순간 상대의 공격에 제대로 대응을 하지 못하고 무방비 상태가 되기 때문에 넘어지거나 몸의 중심이 무너질 만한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넘어졌다고 해도 최대한 빨리 다시 일어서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어떤 동작이든 연습이 필요하다. 내가 3단봉을 활용한다고 했을 때 어떤 쉬운 동작이라도 내가 이렇게 그냥 X자로 휘두르는 동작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걸로 진짜 상대를 가격할 수 있으려면은 상당히 많은 디테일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3단봉을 휘두를 때 제대로 힘을 실어서 가격을 할 수 있는지, 또는 내가 상대와의 거리를 생각해서 멀리 휘두를지 가까이 휘두를지, 발이 데려가면서 휘두를지 빠지면서 휘두를지, 또는 내가 3단봉으로 공격할 때 어느 부위를 맞출 것이고 페이크를 써서 공격을 할 것인지, 또는 연격을 막 해서 공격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꾸준한 연습이 없으면 습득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이번엔 좀 더 깊이 들어가서 기술적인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술 시연들은 김해국술원 합기도 의성도장이자 PTTA 영남지부의 차경신 관장님과 김시헌 사범님이 도와주셨습니다.
기술 시연 전에 유의해야 할 점들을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먼저 도망을 갈 수 있는 상황과 대응을 해야 할 상황을 명확히 구분해야 하는데, 본인이 타겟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도망을 갈 수 있지만 이미 내가 타겟이 된 상황이고 범인과의 거리가 가까운 상황이라면 도망친다고 뒤로 돌았을 때 오히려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죽기 살기로 싸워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죽기 살기로 싸워야 할지 기술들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1, 2, 5 디펜스입니다. 1, 2, 5 디펜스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들어오는 공격 방향을 상정한 기초 방어법입니다. 1번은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베는 공격, 2번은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베는 공격, 5번은 정면 아래에서 찔러오는 공격을 상정합니다. 기본적으로 공격 방향과 가까운 팔로 방어를 하며 맞고 가만히 있으면 베일 수 있기 때문에 맞고 빨리 손을 몸에 붙여줍니다. 5번의 경우에는 팔로만 막으면 찔릴 수 있으므로 엉덩이를 뒤로 빼서 공간을 확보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방어를 할 때 쳐내는 게 좋지만 다른 팔을 이용해서 공격 궤도를 바꿔주면서 상대의 팔을 컨트롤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같은 경우엔 맞고만 있으면 불리해지기 때문에 맞고 눈을 찌른다든지 잡고 넘어뜨린다든지 등등 후속 조치 후 경찰을 불러줍니다. 다음은 tapping이란 기술입니다. 이번에는 쳐내는 게 아니라 1, 2, 5 디펜스 설명 때 잠깐 말한 것처럼 상대의 공격 궤도를 바꿔주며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상대의 공격을 막되 이번에는 공격해 들어오는 팔을 상대의 몸쪽으로 눌러주면서 상대가 마음대로 공격하지 못하고 내가 미는 방향으로 칼이 빠지게끔 컨트롤 해줍니다. 방금까지 바로 공격해 들어오는 상대를 상정했다면 이번에는 협박을 하거나 내 몸을 잡고 찌르려는 상대를 상정한 칼리아니스식 방어법 중 하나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기술을 배웠다고 해서 바로 쓰려고 했다가는 상대가 눈치채고 찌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손을 올려줌으로써 상대를 안심시킴과 동시에 때를 봐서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세팅해줍니다. 그 후 대응을 해야 할 때는 먼저 상대가 밀거나 잡고 있는 팔을 쳐내준 후 바로 상대의 시야를 가려주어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알지 못하게 합니다. 여기서 도망칠 수도 있겠지만 상대가 바로 찌르려고 한다면 상대의 칼 든 팔을 잡고 박치기를 하면서 상대의 뒤로 돌아가 제압해줍니다. 먼저 잡고 있는 칼을 떨어뜨려 준 후 손으로 치거나 발로 차거나 또는 확실하게 땅에 눕혀 제압해줍니다.
이번에는 휴대폰을 이용한 기술입니다. High pass, low pass라는 기술인데 원래 칼리아르니스에서는 나이프 대 나이프를 상정한 기술이지만 일반적으로 우리는 칼을 소지하고 다니지 않으며 그렇게 할 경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손에 들고 다니는 휴대폰을 응용해 보았습니다. 먼저 하이 패스입니다. 1, 2호 디펜스에서 했듯이 1번 공격을 막아준 후 tapping에서 했듯 칼의 방향을 흘려보내어 바꿔줍니다. 보여드렸던 tapping과 달라 보이지만 아래로 보내냐 위로 보내냐의 차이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후 휴대폰 모서리로 상대의 얼굴 또는 목을 찍어주면서 대각선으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로우 패스 또한 1, 2호 디펜스로 5번 공격을 막아준 후 tapping으로 흘려보내고 허리 또는 갈비뼈를 휴대폰 모서리로 찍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3단봉이나 3단봉 정도 길이의 막대로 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기본적으로 디펜스는 1, 2호 디펜스를 막대를 이용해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막대의 양 끝을 잡은 후 막대의 중앙 부분으로 공격해 들어오는 팔을 있는 힘껏 쳐주시면 됩니다. 연습에 익숙해지셨다면 추가적으로 상대가 칼을 떨어뜨리게 손목을 가격해주는 연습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술들은 어느 정도 거리가 필요하고 또 일반적으로도 3단봉을 휘두르는 용도로만 사용할 줄 알기 때문에 좁은 공간이나 상대와 근접한 거리에서는 3단봉을 활용 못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스틱 초크 및 stick takedown입니다. 스틱 초크는 간단합니다. 양팔과 3단봉을 이용해서 삼각형을 만들고 이 삼각형을 쪼으면서 상대의 경동맥을 압박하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보시는 것처럼 앞, 옆, 뒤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목, 발, 다리, 어깨 등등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강력한 기술입니다. Stick takedown은 어렵게 보이지만 지렛대의 원리로 생각하면 쉬워집니다. 시연 모습을 지렛대의 원리로 봤을 때 3단봉을 집어넣은 팔오금 부분이 받침점, 힘을 주는 관장님 손쪽이 힘점, 힘의 작용이 가해질 3단봉 끝부분, 사범님 목 쪽이 작용점으로서 그렇게 힘을 많이 들이지 않고도 쉽게 상대를 넘어뜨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흉기 범죄에 대응해야 할 때 기초적으로 유의해야 할 점들과 여러 흉기 대응 기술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았다고 흉기에 찔리지 않는다는 보장은 하지 못하지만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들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여러분들의 생존 의지와 꾸준한 연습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연습하러 가세요.